안녕하세요. 어르신의 장난감 어장입니다. 이번 시간에는요, 신문 기사나 유튜브를 볼 때 광고가 나오죠. 그 광고를 없애주는 프로그램하고 우클릭을 막아놓은 그런 자료를 해지해서 가져올 수 있는 방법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구글 확장 프로그램을 설치하기 위해서는 크롬 브라우저를 실행시켜야 되고요. 크롬 브라우저에 들어오면 검색창에 구글 웹스토어 아니면 크롬 웹스토어를 클릭하고요. 검색되어진 크롬 웹스토어를 클릭합니다. 그러면 크롬 웹스토어에 들어와, 들어오게 되죠. 이것 말고 또 다른 방법으로 들어오는 방법이 있어요. 어, 크롬 브라우저에서 화면 오른쪽 상단에 보면 퍼즐 모양의 아이콘이 보이죠? 이 부분을 클릭합니다. 그리고 맨 밑에 부분에 확장 프로그램 관리라는 부분이 나타나죠. 여기를 클릭하면 창이 뜨고요. 그 맨 창 맨 왼쪽에 밑에 보면 크롬 웹스토어라는 부분이 보이죠? 이 하얀 파란 글자를 클릭하면 이렇게 크롬 웹스토어로 들어오게 됩니다. 이렇게 들어오게 되죠. 이 부분에서 광고를 차단해주는 앱 이름 애드블락을 입력합니다. 입력하면 이렇게 나타나죠. 저는 먼저 검색했기 때문에 기록된 게 나타나는 거고요. 밑에 보면 광고 차단 나오죠. 이 부분을 클릭해 줄게요. 그러면 창이 바뀌면서 크롬에 추가라는 요거 요 항목이 나오죠. 이 항목을 클릭합니다. 그리고 확장 프로그램 추가 여기를 클릭하면 되죠. 그리고 설치하는 중에 설치 중에 있습니다. 설치가 거의 끝나 거의 다 끝났어요. 자, 설치가 끝나면 이렇게 구매하라는 요청이 나타나는데 이거 없어도 됩니다. 이거 X 눌러서 닫아주고요. 그리고 설치가 됐기 때문에 이걸 확장 영역에 등록할게요. 오른쪽 상단에 보면 확장 아이콘 보이죠? 퍼즐 모양의 아이콘을 클릭하고요. 밑에 보면 최고의 광고 차단기라는 요게 설치된 거 보이죠? 그 옆에 핀 모양이 있어요. 핀 모양을 클릭합니다. 클릭하면 이렇게 빨갛게 등록된 거 보이죠? 이 부분을 클릭하면 총 영 개, 처음 설치됐기 때문에 지금 차단된 게 없습니다. 자, 그러면 네이버로 들어갈게요. 네이버에 신문에 들어갑니다. 동아일보, 동아일보에 이거 들어왔습니다. 여기 보-, 요 부분 보이시죠? 여기에 광고에 있는 부분이에요. 요 부분도 광고 있는 부분이고요. 네, 광고 차단됐습니다. 그 차단된 건지 확인해 볼게요. 여기 확장 영역에 보면 요 부분이죠. 여기 십삼이라고 되어 있죠? 그 열세 개의 광고가 차단된 거예요. 그래서 오른쪽 버튼을 클릭하고요. 여기 요 사이트 중, 광고 차단된 걸 중지해 볼게요. 그리고 어떻게 돼, 어떻게 되는지 확인해 보겠습니다. 일시 중지 클릭해 보면 녹색으로 바뀌었다는 얘기는 차단된 게 해지된 거예요. 자, 그러면 새로 고침을 하고요. 보겠습니다. 광고 바로 보이시죠? 예, 광고가 이렇게 보입니다. 어, 광고 보이고요. 자, 이 광고된 걸 다시 차단하고 싶으면 어, 확장 영역에 보면 이렇게 녹색으로 되어 있는 거, 이 부분 보이시죠? 오른쪽 버튼 클릭하고 광고 차단 다시 시작이 보이시죠? 이 부분을 클릭하시면 돼요. 클릭, 빨갛게 되죠? 그리고 다시 여기 와서 에프 오 번 눌러서 새로 고침. 광고 차단됐죠? 여기 차단됐습니다. 그리고 다시 여기 부분 보니까 이렇게 십구라고 보이죠? 열아홉 개의 광고가 차단됐습니다. 여기를 클릭해 볼게요. 클릭해보면 총 몇 개의 차단됐어요? 서른여섯 개가 차단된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광고 차단하는 거 배웠고요. 이번에는 유튜브에서 차단하는 거 있죠. 그걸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웹스토어 여기서 아까처럼 애드블락을 클릭하고요. 밑에, 밑에 보면 AdBlock for 유튜브라고 되어 있죠. 이 부분을 클릭합니다. 그러면 화면 바뀌면서 크롬에 추가, 아까처럼 크롬에 추가 나오죠. 클릭, 그리고 확장 프로그램 이 부분 추가 클릭. 설치가 되고요. 어, 설치가 다 끝나면 역시 마찬가지 이렇게 새로운 창에 뜨면서 애드블락 삼백육십을 설치하라 얘기 나오는데 이거 설치 안 해도 됩니다. X 눌러서 닫으세요. 그리고 퍼즐 아이콘 모양을 클릭해서 확장 영역에 등록시켜 줄게요. 아까 애드블락 광고 등록 광고 나타나고 밑에 내려와 보니까 여기 보이죠? 유튜브용 애드블락 핀 보이시죠? 그 여기를 클릭할게요. 클릭하면 상단에 등록된 거 보이시죠?
예, 이 부분을 클릭해 보면 이렇게 나옵니다. 요 녹색 부분 불이 켜져 있죠? 여기 ad blocking이라고 불이 켜져 있으면 현재 광고가 차단, 차단된 상태고요. 여기에 클릭해서 불이 꺼지면은 차단이 해지된 거예요. 그럼 다시 차단하고 싶으면 여기를 클릭하면 되겠죠? 이렇게 놓고 유튜브를 보고 시청하게 되면 광고가 차단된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이제는 어, 뭐 할 거냐면 우리 블로그에 들어가서 자료를 가져오고 싶으면 자료를 못 가져오도록 막아놓은 게 있죠. 그 부분을 해제하는 걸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역시 크롬 웹스토어에 들어와서 여기 돋보기 보이죠? 클릭하고 이번에는 음, 드래그입니다. 드래그. D R A G drag free. 드래그 누르니까 밑에 드래그 프리라고 나와 있죠. 이 부분이요. 예, 여기를 클릭해 주세요. 그러면 아까처럼 크롬에 추가 나오죠. 이 부분 클릭. 그리고 확장 프로그램 추가 여기 클릭해 줍니다. 그럼 설치가 끝났어요. 여기 좀 빠르네요. 역시 마찬가지 오른쪽 상단 위에 보면 퍼즐 모양의 아이콘 보이죠? 거기에 클릭하셔서 맨 밑에 내려보면 여기 드래그 프리라는 부분 보이죠? 그리고 핀 모양 보입니다. 여기 클릭해 주시면 등록이 되어 있죠. 자, 이걸 갖다가 이제 확인해 볼게요. 자, 어디 갈 거냐면 블로그 들어가 보겠습니다. 블로그 들어가서 네. 디지털 콘텐츠 그룹 대표 사장님 음, 블로그에 들어와 있고요. 여기서 요 사진 요거 요거 괜찮아서 이걸 복사하려고 해요. 어, 오른쪽 마우스가 안 되네요. 지금 클릭해도. 텍스트 가볼까요? 텍스트를 복사하려고 드래그해도 안 돼요. 막아놓은 거죠. 이걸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까 여기 드래그 프리 있죠? 여기 마우스 왼쪽 버튼을 클릭하시고요. 여기 제한 풀기 보이시죠? 여기요. 제한 풀기 왼쪽 버튼 클릭. 그럼 다 된 거예요. 자, 그림에 와 있어서 오른쪽 마우스 버튼을 클릭하게 되면 이렇게 이미지 복사 나오죠? 예, 복사하면 되고요. 텍스트 가서 복사해 볼게요. 텍스트를 복사합니다. 드래그해서 쭉 드래그 하니까 드래그 되죠? 오른쪽 버튼 클릭하니까 복사되죠. 자, 이렇게 해서 드, 어, 묶어놓은 걸 풀 수 있도록 이렇게 했습니다. 그래서 이걸 배웠고요. 자, 다음에는 좀 더 재밌는, 재밌고 유익한 정보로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